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민 누구나 사용 가능한 국민행복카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행복카드란 정부에서 지원하는 국민 바우처를 어, 한 장의 카드로 이용할 수 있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바우처 서비스별 이제 지원 대상을 알아볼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서비스에 해당되는 모든 분들이 이 국민행복카드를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바우처 서비스 먼저 건강보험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 자, 지원 대상자는 임신 확인서로 임신이 확진된 건강보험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 중에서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 신청자, 먼저 본인이 꼭 지원을 하셔야 됩니다. 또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이 있습니다. 만 십구 세 이하 산모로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 신청자, 어, 이 복지 이런 혜택들은 어, 신청을 먼저 꼭 하셔야 이런 혜택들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회서비스 사업 구종 음, 있습니다. 노인, 장애인, 출산가정 등 그 사업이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기저귀, 조제분유 지원이 있습니다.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최저생계비 백 퍼센트 이하, 또 저소득층, 영아 영에서 이십사 개월 가구에 해당되십니다. 에너지 바우처 지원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어, 해당되시는 분들 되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돌봄 서비스 지원이 있습니다. 어, 요새 굉장히 음, 이용들 많이 하시는 서비스인데요. 어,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의 양육 공백이 발생하는 가정, 음, 취업한 부모, 맞벌이 가정, 다자녀, 다자녀 가정 등, 어, 해당되시는 분들, 어, 꼭 이 혜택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여성 청소년 생리대 바우처 지원이 있습니다. 생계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어, 법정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에 해당하는 만 십일 세에서 만 십팔 세 여성 청소년들에게, 어, 지원하는 아주 좋은 서비스입니다. 보육료 지원 있습니다. 이미 너무나, 어, 많이 활용하고 계시는, 음, 서비스인데요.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만 영 세에서 오 세의 아동들 해당되겠습니다. 유아 학비 있습니다. 국공립 사립유치원에 다니는 만 삼 세에서 오 세의 유아 학비 지원되겠습니다. 첫 만남 이용권 지원, 올해부터 신설된 서비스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출생 아동부터 최초 일 회 이백만 원 바우처 지원하는 이런 서비스들이 있는데, 어, 해당이 어떤 게 되는지, 어, 홈페이지를 국민행복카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어, 각 서비스별로 클릭 클릭 하시면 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실 수도 있고요. 또 그 밑에 나에게 맞는 어, 서비스 찾아보기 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발급 가능한 대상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국민 누구나 사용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어떤 신용카드, 또 체크카드, 전용카드가 있는데요. 신용카드는 이제 각 카드사별로 이제 그 카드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체크카드는 음, 만 십사 세에서 십구 세 이상 그 자기 명의, 어, 여기 또 오타가 났어요. 자가 명의가 아니라 자기 명의입니다. 자기 명의 그 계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전용 카드, 어, 필요합니다. 신용 체크 카드 발급이 어려운 경우에 예외적으로 발급이 되는데, 어, 아무튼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는 다 발급 받으셔서, 어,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혜택이 있을까요? 어, 먼저 이 국민행복카드는 이제 그동안 이제 서비스별로 이제 카드가 다 달랐어요. 그런데 이 모든 서비스를 이 한 카드로, 어, 모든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연회비 면제, 연회비 자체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드사별로 이제 우리가 뭐 또 어떤 등등등등 이런 신용카드, 체크카드 만드실 때 이제 카드사별로 뭐 포인트 적립이나 어디 가서 할인 혜택 이런 것들이 다른데 이런 혜택들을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신청 방법은, 어, 먼저 이제 국민행복카드가 있으셔야 돼요. 어, 이제 국민행복카드 신청을 하신 다음에 이제 바우처 서비스를 이제 별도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자, 카드는, 어, 똑같아요. 먼저 카드사 영업점 방문을 신청을 하시거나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을 하시거나 각, 어, 카드사별로 전화 신청을 하시거나 하셔서 국민행복카드를 먼저 신청해서 발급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거를 받으신 후에 이제 바우처가 있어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바우처가 있어요. 나한테 필요한 이 바우처들을, 어, 이제 신청을 하시면 돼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이제 신청을 하셔도 되고, 어, 또 주민센터나 이런 데를 직접 가셔서 이제 신청을 하시는 이런 방법들이 있, 있습니다. 어, 먼저 이제 이런 복지 혜택들은 어, 나는 뭘 받아야 되지? 일단 모르시면, 어, 이제 주민센터 복지팀 가셔서 이제 상담을 하시면 자세하게 알려주십니다. 가셔서 꼭 필요한 혜택들, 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자주 묻는 질문들 어, 제가 몇 가지 음, 적어놨어요. 한번 어, 같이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질문. 카드사별로 국민행복카드 이용 시 다른 점이 있나요? 자, 국민행복카드 발급과 바우처 사업의 이용은 별개입니다. 어, 내가 국민행복카드를 받았어요. 근데 정말 카드는 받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가 하나도 없을 경우도 있어요. 어, 소비 소득이나 소득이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는 그 시행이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다만 어떠한 카드를 이제 카드사 종류가 있어요. 이제 다섯 개의 카드사가 있는데 어떤 카드를 이용하더라도 이용 대상자에게는 동일한 바우처 지원 혜택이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어, 뭐, 뭐를 뭐 받았어요. 그런데 뭐 어떤 카드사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다섯 개 카드사에서 주는 혜택을 당연히 어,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즉 동일한 바우처 사업을 이용할 시에 카드사와 관계없이 바우처 혜택은 동일, 다만 카드사별 이용 가능한 바우처 사업이 다를 수 있다. 명심하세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 개의 바우처 사업을 동시에 지원받을 수 있나요? 어, 바우처 사업은 모두 개별로 적용이 됩니다. 그러나 어, 내가 이 바우처 사업의 지원에 적격자라면 사업의 개수는 제한이 없어요. 어, 뭐 열 개를 지원할 수 있는데 열 개가 해당이 된다 그러면 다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여러 개의 행복카드를 신청할 수 있나요? 국민행복카드는 기존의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와 같이 카드사별로 신청이 가능하셔요. 그러나 바우처 사업에 따라서 여러 개의 카드에서 결제가 가능한 바우처 사업이 있고 한 개의 카드에서만 바우처 결제가 가능한 사업이 있기 때문에 잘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국민행복카드를 발급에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제 금액이 인출될 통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우처 지원금은 어, 신용 체크카드와 연계된 통장에 잔고가 없더라도 바우처 지원금을 통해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